2025 시즌 KBO 리그가 드디어 막을 올렸습니다. 관중 1000만 시대를 향한 열기 속에서 개막 2연전이 펼쳐졌고 많은 이들의 시선은 외국인 타자들에게 집중됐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예상 밖이었습니다. 특히 새로 KBO 리그에 발을 들인 외국인 타자들이 전원 부진하면서 팬들에게 실망감을 안겼습니다. 개막 2연전에서 구관이 명관이라는 말이 정확히 들어맞았습니다. KBO 경험이 있는 외국인 타자들은 제 몫을 다했습니다. 삼성 디아즈는 2홈런 5타점, LG 오스틴은 홈런 포함 3안타, 키움의 카디네스는 무려 6안타를 기록하며 존재감을 과시했죠. 반면 올해 처음으로 KBO에 합류한 기아의 패트릭 위즈덤, 두산의 제이크 케이브, 한화의 에스테반 플로리얼은 모두 무안타라는 초라한 성적표를 받아들었습니다. 먼저 위즈덤은 5타수 무안타였지만 그나마 3개의 볼넷을 얻어내며 선구안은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장타력을 기대했던 팬들에겐 아쉬운 출발이었죠. 케이브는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8타수 무안타의 삼진 4개. 특히 SSG와의 2연전에서 몸쪽 승부를 피한 투수들의 바깥쪽 집중 공략에 완전히 당했고 ABS 존 적응에도 혼란을 겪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승엽 감독은 종이 한 장 차이라며 믿음을 보냈지만 실전 성적은 답답하기만 합니다. 플로리얼 역시 시범 경기에서 타율 4할을 기록하며 기대를 모았지만 정규 시즌에서는 완전히 반대 양상입니다. 변화구 대처 능력의 한계가 뚜렷하게 드러났고 마이너리그 시절부터 지적받아온 약점이 다시 노출됐습니다. 특히 낮은 변화구에 반복적으로 당하면서 삼진과 병살타만 남긴 결과가 됐습니다. 사실 외국인 타자는 투수보다 리그 적응이 더 어렵습니다. 한국의 변화구 중심 투수 전략, 낯선 ABS 판정, 첫 대면 투수들과의 맞대결은 생각보다 더 큰 장벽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100타석 정도는 지켜보며 평가해야 한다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문제는 각 팀 사정이 여유롭지 않다는 점입니다. 기아는 우승 후 징크스를 깨야 하는 시즌이고 두산은 이승엽 감독의 계약 마지막 해, 한화는 신축구장 원년 가을 야구 도전을 위해 반드시 반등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올 시즌은 또 다른 특수 상황이 존재합니다. 바로 검증된 대체 자원입니다. 대표적으로 소크라테스 브리토와 로니 도슨이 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기아 보류권이 풀리며 이제 어느 팀과도 자유롭게 계약이 가능해졌고 멕시코 리그에서 몸을 만들며 KBO 복귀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도슨 역시 키움에서 수비 도중 부상을 당해 시즌 아웃됐지만 현재 미국에서 재활 중이며 보류권이 해제되면서 대체 자원으로 언제든지 계약이 가능합니다. 즉, 현재 외국인 타자들의 부진이 길어질 경우 구단들은 자연스럽게 소크라테스나 도슨의 이름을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벌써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소크라테스 영입하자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은 시즌 초반입니다. 단 두 경기만으로 성패를 판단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순위 싸움이 빡빡해진 상황에서 외국인 타자 한 명의 부진이 팀 전체 흐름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과연 위즈덤, 케이브, 플로리얼이 4월 안에 반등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예상보다 빠르게 대체 카드가 현실화될까요? 앞으로도 외국인 타자들의 움직임, 그리고 리그 내 물밑 영입 전쟁을 주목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